안녕하세요, 캔들맨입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나노신소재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중국에게 절대 잡히지 않는 확실한 이유는 이것이다 라고 제가 전번에 말씀을 드렸는데 말 그대로입니다. 그냥 지금 어떤 이제 2차전지 산업이라는 것 자체가 어떤 경제성을 염두에 두고 들어간 부분이 아니라 어떤 이제 환경 논리라는 어떤 그런 거대한 인류 공통 의제에 대한 공감이 형성이 돼서 기존에 이제 멀쩡한 내연기관 차량 내던져 버리고 전기차로 이제 변화를 주려고 하는 그런 추세이기 때문에 이 흐름 자체를 바꿀 수는 없어요. 지금 뭐 전기차 뭐 불난다 뭐 한다 뭐 말이 많긴 한데 이 흐름 자체를 이렇게 버릴 수는 없거든요. 네. 그리고 보니까 이제 좀 문제가 될 수 있는 발언일 수도 있겠는데 이제 거진 다 이제 중국산 배터리 쪽에서 문제가 많이 발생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돼 있고, 그리고 이제 이런 부작용이 발생이 되고 어떤 사업적으로 이 방향으로 이제 가야 되는 어떤 그런 논리가 그전에는 이제 효율성 논리로만 있었는데 이제는 환경 논리가 추가되다 보니까 이 방향으로 가야 돼요, 무조건. 그러면 이제 결국 인간은 방법을 찾아냅니다. 늘 그래왔듯이. 예. 이게 꼭 이 방향으로 가야 된다라는 어떤 그런 당위성이 없어서 그걸 이제 만드는 걸 중단할 뿐이지, 그 당위성이 있게 되면 방법을 늘 찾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2차전지 산업의 흐름도 앞으로도 굉장히 좀 좋게 흐름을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